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팔 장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시고 십삼 절 말씀은 우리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팔 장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십 일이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 물이 줄어드는지를 알고자 하매 또 칠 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 내어놓으매 또 칠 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육백일 년 첫째 달 그달 초하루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라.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근거로 오늘 제목이 나의 죄를 씻기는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이 노아의 방주 얘기가 나오는데 나의 죄를, 나의 죄를 씻기는 이라고 하니까 어, 우리 또 이렇게 자막하시는 분이 와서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물어보시더라고. 근데 잘못된 게 아니라 오늘 하고 싶은 말이 이게 끝에 한 소절이긴 하지만 이게 나의 죄기를 씻기느니 제가 이제 제목으로 정했어요. 어떻게 보면 생뚱맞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보면 이 노아의 방주에 대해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것도 많고 또 모르는 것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노아의 방주 딱 하면은 뭐가 생각나요? 막 이렇게 어 크게 물이 막 있고 방주도 있고 또 무지개도 있고 뭐 그런 얘기가 많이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그 들어갈 때 누가 문을 닫아줬어요? 열을 때는 어떻게 나왔어요? 하나님 연 게 아니라 여기 보면 노아가 열었어요. 노아가. 근데 사람들이 또 <laughs> 잘못 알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닫아준 것도 하나님이고 열어준 것도 하나님이라고. 닫는 건 하나님인데 열어준 거는 이 누가 열어 노, 여기 보시다시피 노아가 문 열고서 어 이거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별건 아닌데 이게 우리가 좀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 성도들한테 한번 이것도 좀 성경 공부는 아니지만 이러다 하면서 오늘 말씀을 잘 나눴으면 좋겠다라고 되어 있, 하고 싶어서 얘기를 합니다.
보면은 노아가 몇 살이 이게 시작이 돼요? 육백 살에 시작이 돼요. 언제 끝나면 일 년 동안 지나간 일이에요, 이게. 그래서 어, 이 일어나는 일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이 노아는 모든 것을 할 때 무엇을 했냐면 하나님이 하란 대로 했어요. 하나님이 하란 대로. 들어가에서 들어갔고 또 하나님께서 나오라고 나오고 또 아라랏산이라고 우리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은 아, 어, 그런 그 산 꼭대기에 이런 배의 파편이 발견돼서 아, 여기가 이 성경에 나온 노아의 방주가 있었던 곳이구나라고 하는 그런 곳이 있는데, 중요한 건 거기에 있어서 자기가 빨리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오지도 않고 하나님이 나오라고 할 때까지 가만히 있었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이 노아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노아의 방주를 만들 때 어디서 만들었어요? 산꼭대기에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 여기 지어지면 이리로 와서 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한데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지금 우리의 상황이랑 똑같다라는 거죠. 지금 예수님이 오면 이 세상이 정리가 되고 이제 어려움이 닥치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오시면 죽었던 사람은 예전에 그 변화된 모습이 되고 이게 살아나고 우리는 변화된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믿고 천국 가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냥 어 그래 좋은 말이야. 언제 와 언제? 이천 년 전에도 안 왔는데 지금 오시겠어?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날이 닥치면 정말 물살이 여러분 보시면 알지만 물이 한번 밀려들면요 순식간에 밀려들어와요. 그만큼 어려움이 닥친다라는 거죠. 물이 사십 일 동안 내렸고 백이십 일, 백오십 일 동안 물이 가득 찼고 물이 빠진 것도 한 백오십 일 정도 걸렸다고 여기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칠 장 이십사 절 보면 물이 백오십 일 동안 땅에 넘쳤더라. 또 팔 장 삼 절을 보면 백오십 일 이후에 줄어들었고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이런 것이 그냥 하나하나 나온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온 것이 그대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그냥, 그냥 막연하게 내 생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노아가 누구의 말을 들으냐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듣고서 순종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조롱하고 이야기해도 산 꼭대기에 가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한 거고, 또 그 사람들한테 챙피를 당할지 모르지만 그 말씀을 증거하라 하니까 증거를 했고, 그 증거함을 통해서 정말로 결정적인 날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알다시피 노아의 여덟 식구만 구원의 방주에 들어가는 그 기쁨을 누렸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에요. 예수님. 많은 가운데였지만 우리 예수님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죽음을 맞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 함께한다고 하면 죽음이 아니라 참 생명을 얻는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방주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예표했다고 합니다. 교회의 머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수님과 함께할 때 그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지 않아요. 여러분, 방주가 이 제한된 공간이고 정말 동, 동물들이 많이 막 울음소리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곳이 바로 어떤 자리예요? 가장 행복한 자리고 기쁨의 자리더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조성해 주셨기 때문에 거기서 순종하고 있는 것이 가장 기쁨의 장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폭우가 쏟아지는데 막 장대비가 같이 오는데 밖에 나가서 노는 것이, 있는 것이 자기 생명 연장할 수 있어요? 그냥 죽는 거예요. 하지만 인간적으로 보면은 야, 이게 방주가 힘들 텐데 어려울 텐데 하지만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만들어준 장소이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장소고 가장 축복의 장소고 그 어려운 환경에서 최적의 조건이 있는 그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방주라고 얘기하지만 그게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보면 다른 이로써 구원을 얻을 수 없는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구원을 얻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그냥 어려움이 아니라 어려움에서 건져주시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는 바로 그것이에요. 그 구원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고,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노아의 방주에 들어갔던 여덟 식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보호를 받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 있다고 하면 그 보호를 받는 우리의 축복의 자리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방주 안에서 들어가는 것은 그냥 죽었던 사람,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아니라 거기서 어떻게 해요? 새로운 사람이 되죠. 여러분, 요나 아시잖아요. 요나. 큰 물고기에서 삼 일 동안 있었던 사람. 똑같은 사람이지만 어떻게 해요? 그 안에서 회개기도 하고 자기가 잘못했다고 회복하고 회복하니까 그 전에 자기가 하나님 말씀이 증거하던 복음 전하라고 했는데 가지 않고 여러 가지 핑계를 했던 사람이 어떻게 돼요? 변하잖아요. 새로운 사람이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 노아의 방주에 있던 사람들 똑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돼요? 변화된 삶을 산다는 거죠. 우리도 똑같은 사람이긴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함께한다고 하는 우리는 변화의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환경, 똑같은 사람이 할지라도 우리 마음이 다르고 우리 생각이 바뀌고 더욱더 하나님 의지하고 바라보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어, 우리가 해방되었을 때 팔월 십사일 날 있을 때는 우리가 일제시대에 정말 속박에 사는 그런 국민이었지만 똑같은 사람 똑같은 환경이지만 팔월 십오일이 됐을 때는 어떻게 해요? 광복의 기쁨을 누린다는 거죠. 아니 똑같은 환경인데 똑같은 사람인데 뭐가 바뀌어요? 환경이 바뀐 거예요. 그전에는 속박이 받는 그런 식민지였다고 하지만 팔월 십오일부터는 어떻게 해요? 독립국가로 바뀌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본의 속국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주권을 가진 나라의 국민인 것처럼 삶이 바뀌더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가 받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것은 예수님 안에 예수님과 함께 할 때 분명히 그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포도나무와 가지와 같이 내가 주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가지, 이 줄기에 가지인 내가 붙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축복이 임함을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보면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이 곧 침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받길 원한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노아의 시대 때 얼마나 죄가 관영 가득 찼냐고 하면 얼마나 말로 담을 수 없을 만큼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런 어려움 속에 그런 정리를 하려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 가운데 홍수로 멸하려고 했지만 방주를 통해서 그 어려움을 해결할 방법을 주신 것처럼 지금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죄가 관영해요. 얼마나 죄가 관영한지 말할 수도 없고 여기서 앞에 있다 보면 함부로 얘기할 수도 없어요. 오해 사지고 막 하니까. 하지만 이런 가운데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노아의 방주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은 기대가 되고 축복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둘기와 같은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우리가 보면 뭐가 나와요? 여기에 비둘기랑 뭐가 나와요? 네?
까마귀가 나오잖아요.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랑 비둘기가 나와요. 까마귀. 까마귀는 나오는데 뭐 돌아다녔다는 얘기 나오죠. 뭐 다른 얘기는 없어요. 그런데 비둘기는 세 번씩이나 갔다 왔는데 뭐 했다, 뭐 했다, 뭐 했다. 여러분 기억을 하시나 모르겠지만 비둘기 이런 상, 평화의 상징을 할 때 꼭 옆에 입에 물고 다니는 거 있어요. 이렇게 이파리 같은 거. 그게 이거예요. 오늘 이게 와가지고 나온 거. 여러분 옛날에는 나왔는데 요즘엔 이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다 평화스러워서 <laughs> 그런지. 옛날에 비둘기 있으면 비둘기만 있을 때 볼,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나뭇가지 안에 물고 다닌 거 있어요. 그림에 보면 그걸 평화의 상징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바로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이 노아의 방주 보낼 때 입 하나 물고 오잖아요. 그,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평화스럽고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하는 평화의 그 표현을 할 때 이 비둘기가 평화를 상징하잖아요. 그걸 얘기할 때 이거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성경의 근거에서 나와요. 또 하나 얘기를 하면 뭐 이걸 맞다 틀리다가 있는데 그 구리아 뱀하고 놋뱀 있잖아요. 놋뱀. 그 사설로 하는 그 앰뷸런스 보면 그 십자가에 그 놋뱀 이렇게 표시되는 거 있어요. 그게 이제 노, 그, 그 모세의 그 들고 가는 거, 여기를 봐라 그러면 치료받는다고 하는 그 놋뱀을 얘기하는데 이게 맞다 틀리다 그러니 그런 것이 예표가 된 게 있다란 말이죠. 근데 다 보면 이런 게 성경의 근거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한한 거예요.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근원적인 걸 따져보면 성경에 다 나와 있다는 거예요. 평화, 평화. 그래서 이제 그 물, 이제 불고 나오니까, 아, 이제 물이 다 됐구나. 그래서 문 열고서, 어, 물이 다 됐네. 그냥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 너 나와라 하니까 그때 나온 거라는 거죠. 까마귀는 자기 혼자 돌아다니고 자기 혼자 까마귀 뭐 먹어요? 시체 먹잖아요. 까까 그래서 막 티비 보면 막 위에서 막 이렇게 막 웽웽 돌면 뭐예요? 아, 저 밑에 시체가 있는 거구나 아는 것처럼 시체가 얼마나 널렸겠어요. 뭐 물고기부터 뭐, 뭐 고기부터 사람부터 얼마나 많겠어요. 그거 먹느라 정신 없는 거예요. 얘는. 그러다 돌아오고 그러다 돌아오고. 그런데 비둘기는 귀소 본능이 있잖아요. 옛날에는 그 전쟁할 때 이 뭐죠? 어, 비둘기 요 밑에 발린 데다 연통해가지고 막 뭐 정보 같은 거 갖고 오고 막 이러잖아요. 어디 돌아오는 걸 하니까 귀소 본능 있어가지고 또 날려보냈는데 뭔가를 하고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런 영, 좋은 영향을 끼쳤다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그냥 갔다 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까마귀 같이 자기 뭔가를 막 하는 게 아니라 하나를 와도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은혜를 나누는 우리 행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예요. 비둘기가 까마귀도 보면은 뭐 그냥 온 것이 그냥 왔지만 그냥 이 방주에 왔지만 비둘기 같이 그런 쓸모 있는 좋은 영향을 끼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방주가 또 교회를 예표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방주에서 더욱더 하나님 은혜를 찾자고 하는 것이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위로받고 내 삶이 변화받기를 원하는 것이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을 보면 육백일 년 정월 곧 그달 일 일에 지면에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 물이 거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물이 나오는 것을 알고 비둘기를 보내고 비둘기가 세 번 이렇게 오니까 이 나뭇잎 물고 온 것을, 아, 이제 다 됐구나. 그래서 딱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오라고 하니까 그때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들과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들도 그 종류대로 방, 이 방주에서 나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나오라고 하니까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주에 대해서 노아 방주를 알지만 이것이 좀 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절대로 물로 이제 너희들 심판하지 않겠다 그래서 뭘 주신 거예요? 무지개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가 그냥 이걸 근거로 얘기를 하는 거겠지만 아마도 나중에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실 땐 불로 할 것 같다. 보면은 막 요한계시록 보면 불 같은 거 얘기 나오고 요즘에 막 군비가 막, 막 올라가잖아요. 이 전쟁의 화력으로 막 하잖아요. 그럼 아마도 이 말세 지말에는 이 화력으로 뭔 일이 벌어지겠구나라고 사람들이 생각. 왜냐하면 하나님이 물론 안 한다고 이 뭘 주셨어요? 무지개를 주셨잖아요. 근데 무지개가 이 좋은 건데 이거 위험 소지가 있는데 이렇게 막 동성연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이 그 뭐예요? 그 무지개를 사용해 가지고 그 자기가 그런 취향이라는 것을 표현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제, 예전에 제가 다른 지성전에 있을 때 어, 교회에서 이제 그 집회를 갔어요. 집회를. 한쪽에서는 이제 동성애 반대 집회, 이제 우리는 거기 참석했지. 한쪽은 동성애 찬성 집회. 뭐 길가에 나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그 어, 운동장에서 이렇게 기도회, 조용기 목사님 모시고 기도회를 했는데 시월 성회라고 하거든요. 그때 이제 무슨 이제 퍼레이드 같은 거 뭐 칼색전 막 뭐 이렇게 뭐 하는 게 있어요. 그런 거 하는데 거기서 뭐 이렇게 뭐, 뭐 할 때 우산 가지고 와 이렇게 막 이게 돌리는 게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무지개 색이 화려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쓴 거야. 근데 그날 우리나 그 참석할 때 뭐가 있었냐면요, 어떤 우리 지역장 한 명이 그걸 쓰고 온 거예요. 그거를 그 <laughs> 오색 빛깔 무지개 그 우산을 쓰고 온 거예요. 비가 왔으니까 자기 아무 생각 없이. 그래가지고 막 오는데 막 자기가 이제 우리 성도랑 같이 오려고 하니까 이제 이제 지하철 밑에서 만나서 오려고 우산을 이렇게 들고서 밑에 이렇게 놔뒀는데 들고 있는데 어떤 이상한 사람이 어 저랑 같이 가실래요? 뭐, 뭐 이런다는 거였어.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나한테 와가지고 어 목사님 뭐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걸 들고 뭐 어떡하냐고. 그게 바로 동성연애, 자기 동성애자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laughs> 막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래도 자기 아깝다고 버리진 않고 가져가더라고. 그게 이제 표현하는 그게 이제 좀 왜곡된 건데 좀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외국에 나가면 이 그 마크가 이게 그 깃발같이 있는 데 있거든요. 그러면 그 집이 뭐 하냐면 그 동성연애 <laughs> 그러고 한다는 거 표시예요, 표시. 혹시 해외여행 가면 그런 데 가시면 안 돼요. 아, 이쁘다, 뭐 이 예수님 하나님께 노아의 방주에서 그 은혜의 그거구나. 절대 아니에요. <laughs> 절대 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게 또 있어요. 그래서 무지개가 좋긴 하는데 우리는 좋은 쪽인데 시대가 바뀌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변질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뭐냐 그건 그거고. 그래서 우리가 아무튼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그 모든 축복을 누릴 줄 믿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예배를 통한 감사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배를 통한 감사. 그래서 나와서 이 노아의 방주를 제일 나와서 뭘 했냐면 이제 거기 있는 같이 타고 오는 이제 동물 중에서 정결한 걸 잡아가지고 뭐예요? 하나님께 예배한 거죠. 예배하는 거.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도 보면 예배하고 기도에 성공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는 거 우리가 잘 아시잖아요. 이 사자굴에 갔는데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사자 입을 막아주고 정말 보호해 주신 걸 알잖아요. 또 하나, 멀리도 아니에요. 미국을 보시면 추수감사절 맨날 하는 얘기지만 제일 먼저 그 사람들이 한 백이십 명이 왔는데 한 절반 정도 살았는데 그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교회를 지은 거. 교회를 짓고 예배하는 그것을 우선했기 때문에 지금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크게 쓰임받는 나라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방주를 통해서 새로운 삶, 새로운 이 마음가짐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 변화를 받는 그 노아의 방주의 사람들과처럼 제일 먼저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이십이 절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은 어, 내가 읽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땅이 있을 동안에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겨울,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께서 무지개에 대한 약속을 주셨지만 이거 계속된다고 얘기하셨어요. 우리가 이 계속되는 추위와 더움, 여름과 겨울 이 모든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어요? 아, 목사님 추우면은요, 어? 파카 입으면 되죠 뭐. 아유, 여름에는요 에어컨 틀면 되죠. 그거는 잘 정상적으로 있을 때 얘기인데 정말 우리 삶 가운데 그런 에어컨하고 이런 파카가 뭐, 뭐가 있겠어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그 이길 수 있고 그 감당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예배하는 생활, 은혜의 삶, 감사의 삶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움이 있지만 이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바라본다고 하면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하고 정말 이 말씀이 우리 평화로운 말씀을 통해서 그냥 평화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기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방주에 있는, 노아의 방주에 있는 이 여덟 명의 식구들이 그 바람이 이렇게 저리 가고 해도 두려웠을까요? 두렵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시키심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했기 때문에 그런 두려움은 없었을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변해되는 거죠. 그렇게 변하는 것이 지금 내가 원죄, 원래 지은 죄, 자범죄, 지금 지은 죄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 안에서 변화를 받는 거죠. 여러분, 차를 갖고 계신 분들은 새 차 입었죠. 새 차. 제가 이걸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차할 때 보세요. 아주 더러운 것도 보면, 저도 얼마 전에 하도 더러워서 자동 세차했거든요. 자동 세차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저씨들이 자동 세차를 하라고 해서 도저히 안 돼가지고 너무 더러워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어떻게 해요? 물이 촥 나온 다음에 나오면 어떻게 해요? 나오는, 나오면 나올수록 어떻게 해요? 앞으로 나오면 나올수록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아직 여기 물이 뿌려지고 브러쉬가 안 된 데는 아주 더럽지만 이 안에서 착착착착착 나오면 나올수록 어떻게 돼요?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덮인다고 하면은 그 안에서 착착착착착 나가면서 어떻게 해요? 깨끗하게 착착착착 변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새로운 삶, 새로운 은혜, 새로운 마음가짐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노아의 방주에 있는 사람들이 여덟 식구는 그 안에서 이루어졌지만, 지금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이 귀한 곳에 와서 예배하고 기도할 때 정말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 착착착착 씻음 받아서 정말 우리 삶이 깨끗하게 십 년 깨끗하게 도와주셔서 흠도 점도 없는 내가 변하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변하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님을 선포하고 예수님을 덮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의 축복을 감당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죄를 씻기는 뭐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의 죄와 모든 것이 깨끗하게 씻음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린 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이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큰 은혜가 더욱더 넘쳐날 줄 믿습니다. 노아의 방주 여덟 식구는 노아의 방주 안에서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만났다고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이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변화를 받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 변화를 통해서 축복의 사람, 은혜의 사람, 감사의 사람을 더욱더 내가 되는, 내가 됨을 통해서 그 은혜와 축복을 나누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큰 은혜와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고 의지하고 바라볼 때 큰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